요즘 재밌는 거 없냐?
몰라? 유튜브에 볼 거 없나?
음, 들어와. 앉아요.
안녕하세요.
음.
저 이제 고인데 아직 진로를 정확히 못 정하겠어서.
어, 그래. 훈이는 평소에 어떤 거에 관심이 있고 어떤 걸 좋아해?
저는 어, 역사나 사회학, 뭐 인류학 같은 거 할 때 좀 재밌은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우리 학교 사학 디플로마 한번 해보는 거 어때?
역사 디플로마요? 그게 뭐예요? 선생님, 그러면은 역사 디플로마를 하면 나중에 뭘 할 수 있나요?
음. 어, 역사 디플로마 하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역사를 전공할 수가 있거든.
네.
예를 들면은 역사를 전공하는 거는 여러 장점들이 있어. 단순히 뭐 역사 교사나 역사학자가 되는 것도 있지만 박물관 학예사가 된다든지 혹은 역사 관련 연구소에 들어가는 것도 충분히 관련이 있어.
어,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국내적으로 연구소는 정말 많아.
어,
그래서 그런 연구소에 들어갈 수도 있고 특히 꼭 역사만 하는 것보다는 여기 역사학을 역사학과에 가는 거나 혹은 국제학부에서 인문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사회학, 인류학, 고고미술사, 고고학, 역사 문화 콘텐츠학과 혹은 인문 콘텐츠학과 등 다양한 곳으로 우리는 지원이 가능해.
어, 어,
그래서 이런 역사 디플로마 한다는 거는 꼭 역사만 생각하지 말고 좀 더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럼 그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거군요.
음.
인물로 보는 한국사 수업 시간입니다. 오늘의 수업 주제는 세조찬이고요. 이 주제에 대해 여러분이 한번 토론을 해보도록 합시다. 단종은 누구인가?
음, 얘들아, 일단 내가 생각하기에 단종은 일단은 단종의 기본적인 정보부터 얘기하자면 조선의 육 대 왕이고 문종의 아들이고 본명 이홍리라고 했대. 그리고 천사백오십이 년에 문종이 죽고 나서 열두 살의 어린 나이로 이제 왕위에 오르게 되었다고 해. 그렇게 난 알고 있어. 너희는 어떻게 생각해?
음, 일단 나는 내가 알기로 단종은 이게 천사백오십오 년에 세조 찬이로 인해 폐위되고 이제 삼촌인 세조한테 왕위를 뺏기게 걸로 알고 있거든.
난 그런 얘기를 들은 적 있어. 그 단종이 폐위되자마자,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단종이라고 부르잖아. 근데 폐위된 왕들 보면 광해군이나 연산군 이런 왕들처럼 직위가 없었대. 무슨 군으로 불렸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다시 왕의 직위인 무슨 종으로 복귀됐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
어, 그렇군.
세조는 누구인가?
세조는 일단 조선의 제칠 대 왕이고 문종의 아, 어, 동생이면서 세종대왕의 둘째 아들이기도 해. 원래 왕이 되기 전에는 수양대군이라는 이름으로 단종을 원래 도와줬는데 나중에 세조 찬이라는 사건으로 인해서 단종을 폐위시키고 직접 왕이 되는 인물이야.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도 세조는 훌륭한 왕이라 생각해. 왜냐? 경국대전을 편찬했잖아. 이 조선이 근간이 되는 법을 편찬한 게 세조란 말이야. 이게 경국대전을 편찬하고 이게 후대왕의 성종 때 이르러서 조선의 법률이 완성됐어. 난 세조가 좀 훌륭한 왕이라 생각해.
확실히 어, 경국대전이 조선 역사에 있어서 큰 의의를 지니긴 하지. 그 점, 그 점은 나도 동의를 해.
근데 어, 아무리 세조가 경국대전을 뭐 편찬하고 이렇게 좋은 일을 했다고 한들 세조에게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어. 뭐였냐면 초반에는 뭐 안정적인 정세 운영으로 인해서 뭐 문제가 없었다고는 하는데 왕권 강화에 지나치게 집중해서 뭐 쓸 굳이 죽이지 않아도 될 죽- 목숨까지 다 죽이고 뭐 여러 번 이렇게 논란을 일으켰던 인물이기도 해.
어, 좀 잔인한 정치를 나중에 일으킨 건가? 그러면?
아마 그럴 거야.
사육신은 누구인가?
어, 일단은 사육신은 단종이 폐위되고 나서 이제 단종 복위 사건, 그러니까 단종을 다시 왕위로 돌리려는 사건을 일으킨 신하 중에 한 명, 신하 중에 신하 중에 나중에 세조에 의해서 처형된 여섯 명의 인물을 칭하거든. 이 여섯 명의 인물로는 뭐 기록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는데 가장 주력 유력한 사람들은 박팽년, 성삼문, 이개, 하위지, 유성원, 유응부가 있다고 전해지고.
있어. 하지만 확실한 거는 아직 나와 있진 않긴 해.
근데 이 사람들이 뭘 한지 알아?
아니, 나는 정확히 모르는데 혹시 넌 알고 있어?
난 알지. 이계는 집현전 부제학, 지비 등을 역임하고, 역임하고 하위지는 집현전 부제학, 예조 참판, 세자후 부빈객을 역임했어.
오, 그렇군.
근데 잠깐만.
그리고 나서 유성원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박사, 지평, 춘추관, 기주관을 역임했어. 또 사육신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인 성삼문은 집, 집현전 부제학 그리고 우사관 등을 역임했다고 알고 있어. 마지막으로 박팽년은 집현전 부제학, 승정원 좌승지, 형조참판 등을 역임했어. 이들은 모두 목숨을 바쳐 절개를 지켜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오, 대단하군. 근데 나는 이거 말고 따로 그 아까 단종 복위 사건에 관해서도 알고 있는데 사육신 말고 목숨을 바치진 않았지만 이제 관직을 버림으로써 이제 자신들의 의지를 드러낸 생육신도 있다고 알고 있어. 생육신은 뭐 대표적인 사람으로 김시습이 있고 그다음에 이 사육신과 생, 생육신은 이제 모두 단종을 위해서 올바른 왕권을 위해서 노력했다는 평가를 받아.
수고했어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종에 대해 배울 테니 모두 알아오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박팽년은 집현전 부제학, 승정원 좌승지, 형조참판 등을 역임했어.
성삼문!
사육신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인 성삼문은 집, 집현전 부제학 그리고 우사관 등을 역임했다고 알고 있어.
이계!
이계는 집현전 부제학, 지비 등을 역임하고, 역임하고
하위지!
하위지는 집현전 부제학, 예조 참판, 세자후 부빈객을 역임했어.
아, 내가 그만하는 건 역사 인물을 몰라서가 아니라 체력이 없어서야.
혹시 지금 무슨 노래 듣고 계세요?
아, 지금 이 선비의 절개를 상징한다는 걸 보고 한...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을 들으며 조선을 빛낸 유학자들, 예를 들면 이이와 이황 같은 사람들에 대해 사유하고 있었습니다.
아, 네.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당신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무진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을 위한 인물도 많아.
네, 그럼 전
고구려 세운 동명왕 백제운조왕 아래서 나온 역거세.